안녕하세요. 누구나 쉽게 배우는 피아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감사 찬송 한 곡 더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날 구원하신 주 감사입니다. 악보를 보시면 맨 앞에 조표가 우리가 지금까지 조표, 파샵 조표 하나 있는 거 배웠잖아요. 그런데 오늘은 조표가 3개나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나는 아무것도 없는 거, 흰색 건반만 치는 거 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파샵 조표 하나 붙은 거 할 수 있다. C플랫 조표 하나 붙은 거 할 수 있다. 여기까지 우리가 했기 때문에 오늘은 감사 찬송 조금 리듬도 계속 반복되고 그렇게 어렵지 않은 곡이기 때문에 파샵 조표, 솔샵 조표, 그 다음에 도샵 조표 이렇게 세 가지가 붙은 거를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샵, 도샵, 솔샵 요거를 꼭 기억하셔서 파가 나타나면 파샵, 오른쪽 위쪽으로 우리가 간다고 했죠. 이렇게 되면 파, 샵, 그리고 도, 샵, 그리고 솔은 솔, 샵 이렇게. 그런데 파와 솔이 붙어 있을 때는 주로 이게 같이 많이 따라와요. 이렇게 파샵, 솔, 샵 둘 다 검은색 두 개 연속으로 나니까 요거 기억하시면 조금 더 쉽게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도는 도샵. 자, 나오면 여러분들이 바꿔주실 준비를 하시고 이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4분의 3박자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한 마디 안에 4분음표, 그러니까 밥숟가락 3숟가락씩 떠넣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런데 처음에 보니까 점 8분음표와 꼬리가 두 개 있는 16분음표가 있기 때문에 요거 두 개가 합쳐서 한 박자가 되거든요. 그래서 못 갖춘 마디, 세 박자가 들어가야 되는데 한 마디 안에 지금 한 박자밖에 없으니까 이것도 못 갖춘 마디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못 갖춘 마디 두 개는 그냥 혼자 출발하시면 된다고 그랬어요. 그쵸? 자, 그런데 보면 첫음이 미, 그리고 도, 도가 나왔어요. 도. 그런데 우리 도가 나타나면은 도 샵으로 바꾸기로 약속을 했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미, 도 이렇게 해서 미, 도 했고 그 다음 라. 자, 미를 뭐 선생님 저는 3번으로 할게요. 아니면 2번으로 할게요. 다 괜찮지만 저는 2번으로가 더 편해서 2번으로 합니다. 자, 손 모양이 우리 모두가 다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손 모양을 알려드리지만 요렇게 요렇게 하다가 선생님 나는 뭐 3번이 더 편한데 그러면 그렇게 바꾸시면 됩니다. 음이 이렇게 문장이 연결이 잘 되는 상태라면 여러분들에게 맞는 손번호 연구하셔서 여러분들이 하시면 더 훌륭하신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시작을 저는 2번으로, 그래서 미, 도는 샵이니까 도하고 라 하고 또 도가 왔어요. 도샵 그대로. 자, 미, 도, 라 했기 때문에 우리가 미, 도샵 하고 누르고 그 위에서 공중에서 기다려요. 미, 도, 라 치고 어차피 또 올 거니까. 그리고 미도 또 쳐요. 미도 했는데 또 원은 라지만 또 다시 와서 미도 했는데 처음에는 이번엔 도미. 그리고 파샵이죠. 그래서 미, 도, 라, 도샵, 미, 파, 미, 레까지 날 구원 하신 주 감사까지 했죠. 그 다음에 저는 또 2번으로 바꾸겠어요. 이렇게 해서 레, 시. 왜냐면 레, 시 다음에 솔을 쳐야 되거든요. 솔 쳐야 되는데 우리 솔 나타나면은 솔 샵 바꿔주기로 했어요. 그래서 레, 시, 솔 하고 바로 옆에 파샵 따라와요. 파 이렇게 솔, 둘, 파, 미, 시, 도 이렇게 2번으로 했을 때 5번 쓰고 4번, 3번 차례로 쓰고 시, 도, 샵 이렇게 시, 도, 감사 연결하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왼손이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왼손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코드도. 그래서 우리가 아는 A 코드, A가 라라고 했죠. 그러면은 A가 시작, 라, 건너 건너 이렇게 했을 때 도샵 들어가는 A 코드입니다. 그래서 쿵, 짝, 짝 4분의 3박자니까 하나, 둘, 셋 합니다. 그래서 날군. 자, 못 갖춘 마디는 오른손 혼자 출발하기 때문에 날구원. 어머, 점음표가 나왔어요. 우리 걱정 안 해도 돼요. 왼손이 도와주잖아. 그쵸? 그래서 미도 하고 라 같이 치고 왼, 오. 그쵸? 점음표 나오면 미도, 라, 왼, 오. 그리고 미, 파. 이렇게 미, 파. 쿵 치면서 두 개 다 치시면 돼요. 날, 구원. 날이 더 길어요. 날, 구원, 하신주. 이렇게. 날이 길고, 그리고 하, 원, 하, 신이 길고, 신주. 그런데 선생님 점음표 어려워요. 그러면 우선 날, 구원, 하신주. 이렇게 두 개 두 개 세트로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날, 구원 치고, 왼, 오. 같이, 그리고 이 코드로 갈게요. 이 코드 밑으로 갑니다. 이렇게 미, 그리고 솔 샵, 시. 이게 바로 이 코드, 그쵸? 우리가 저번에 C 코드, D 코드, E 코드, F, G, A, B는 두 개 들어가는 거, C 앞전 영상에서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앞으로 돌아가셔서 보시고, 자, 이 코드는 미, 솔 샵, C가 됩니다. 그래서 날, 구원, 왼손 치고 오른손 치고 같이, 여기도 하나, 둘, 요거는 같이, 같이, 모든, 여기 모든 그리고 또 계속 이 코드죠. 그래서 5번으로 우리 하기로 했죠. 솔 샵 그리고 왼손이 치고 왼, 오. 그렇죠. 여기도 리듬이 처음이랑 똑같습니다. 솔 치고 왼, 오 그리고 같이 심감 도샵 할 때 A 코드 둘 그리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여기서는 도 마무리하고 그리고 오른손이 또 못 갖춘 마디로 미도 혼자 가십니다. 미도 왼손도 같이 해도 되지만 여기서도 그냥 쉽게 그 통일성 공부 시간이니까 통일성 있게 미도 샵하고 그 다음에 미도하고 뻗어서 그 다음에 도가 나오잖아요. 근데 어차피 도에서 도 검은색 검은색이기 때문에 2번으로 미하고 도샵하고 도샵하고 라시랄라 파샵 도 3번이 아무래도 라에 가 있을 거예요 아마. 라시라 그러면 치면 되고 라 파샵을 2번으로. 그리고 또 여기서 감사가 라 파인데 그 다음 음도 또 주네도 라파예요. 리듬만 다르지 라 파 라 파 이렇게. 그쵸? 그래서 라 파샵 라 파샵 미 미 파샵 솔샵 라 요렇게입니다. 그럼 같이 왼손이랑 미도 가고 도샵. 자, 도샵에서 위에 도샵으로 갑니다. 미도 도샵 A 코드 왼 오 그쵸? 미도 같이 누르고 왼 오 시라 그리고 D 코드 또 갑니다. 라 파샵 둘 다 파샵 들어가죠. 라 파 하나씩 라 파 그리고 여기서도 미 미 여기도 같이 왼 오 같이 라 둘 이렇게 미도 도샵하고 왼 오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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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왼 오하고 같이 쿵. 그리고 그대로 여기서 또 4번으로 향기로운 봄철에 감사 여기도 향기로운 할 때 라하고 검은색 검은색 그죠? 라, 솔, 파, 아, 파라, 파샵 파샵 많이 나오죠. 미, 미라 여기도 미라 도샵 시라 또 도샵 나오고 시까지. 자, 그러면 라, 솔, 파 여기도 라, 솔 혼자서 라, 솔 가고 D 코드 파, 라, 솔 같이 왼, 오 같이 가고 파 같이 같이 그리고 쿵 할 때 외론하고 또 이제 B 코드 나왔죠. B 코드는 제가 C를 누르고 검색 두 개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좀 어렵지만 손을 약간 사선 포지션으로 하셔서 도샵 같이 왼, 오, 라도 여기도 같이 왼손하고 오른손 같이 두 개 넣고 시, 둘 그리고 도시라 여기도 4번으로 도시라 시라 솔 파. 여기서는 도시라 도시 했으니까 그냥 5번으로 할게요. 도시라 시라 솔 파하고 레까지. 자, 5번으로 도샵 이렇게 도샵 시라 시라 또 솔 나오니까 솔샵 파샵까지 두 개 연결. 레 페르마타 위에 눈처럼 생긴 거는 곱하기 2나 3이니까 레 둘 해도 되고 레 둘 셋 해도 되고 그리고 레 레 치고 또 4번으로 도샵 하고 손을 1번으로 뻗어서 미 그리고 또 다시 가서 도샵 시라 요렇게 5번으로 사라진 눈물 도샵 솔샵 가고 파샵 레 뻗어서 나의 영혼 평안해. 자, 양손 해보겠습니다. 여기도 또 혼자 오른손 도시하고 A 코드 왼손 같이 왼 오. 점음표는 무조건 같이 왼 오. 그쵸? 앞에 지금 계속 반복되죠? 같이 왼 오 그리고 같이 물도 감 D 코드 파샵 이렇게 기다리고 나의 여기는 같이 해도 되고 혼자 해도 되고 감사했죠. 그리고 나의 해도 되고 감사 충분히 있다가 나의 혼자 해도 되고 여기서는 이게 A, E 코드지만 그냥 밑으로 A 여러분들이 쉽게 A 코드로 할게요. 도, 미 이렇게 해서 도, 미 그리고 여기서는 E 코드를 누르면서 도, 시 A 코드 다시 가서 라 이렇게 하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 악보상에서처럼 A하고 E가 된다면 여기에서 보면은 A 코드가 자, 라, 도샵, 미잖아요. 그런데 보니까 뒤에 E가 써 있어요. 그러면 E를 제일 밑에다가 놓아라 그랬으니까 이 밑에 지금 라, 도샵이 다 이 밑으로 있죠. 그런데 E가 제일 밑에 와야 된대요. 그러면은 라, 도샵을 위로 이사할게요. 자, 이동 그러면 미, 라, 도 요렇게 되는 거예요.
이론은 그런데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이 계산이 빨리빨리 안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나는 할 수 있어요 그러시면은 영, 영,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 저는 아직까지 너무 복잡해요 그러면 그냥 A 코드로 미 이렇게 도샵 웬 오 그리고 쿵 같이 평안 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천천히 샵이 많이 들었으니까 천천히 따라오시면 돼요. 그런데 도샵, 파샵, 솔샵 이렇게 하시다가 보면 이것도 익숙해지면 해결되는 문제라서 여러분들 충분히 적응기를 거쳐서 나중에 충분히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고 가사의 내용처럼 감사의 제목들을 여러 가지 생각해 보시면서 오늘도 행복한 하루, 감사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